이슈온을 시작하죠. 봉화 영풍 석포제련소에 대한 조업정지 행정처분 결정이 올해 말로 미뤄졌습니다. 환경부가 지난해 4월 석포제련소의 폐수 배출시설 위반을 적발해서 조업정지 120일의 행정처분을 경상북도에 의뢰했고요. 경상북도에서 행정처분의 이의를 제기하면서 올해 4월 행정협의조정위원회에서 조정을 신청했는데 지난 23일에 행정협의조정위원회가 열렸지만 결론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올 12월 회의로 결정을 미룬 상태인데요. 계속해서 미뤄지고 있는 행정처분이 과연 바람직한 건지 영풍 석포제련소 공동대책위원회 김수동 상임공동대표 연결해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김수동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지금 쭉 설명을 드렸는데 지난달 23일 그러니까 봉화 석포제련소 조업정지 4개월 처분 여부에 대한 결정이 또다시 미뤄졌습니다.
네네. 예.
12월로 미뤄졌는데 우선 그 연기가 된 이유가 뭔가요?
네, 미뤄졌죠. 그 위원회에서 석포제련소의 그 획기적인 방안이 나오면은 실무위원회에서 뭐 지역 경제 상황들을 고려해서 검토를 하겠다.
네.
그리고 12월 중에 결정은 하겠다. 그런데 여기에서 계속적인 법을 위반한 사실, 2018년에 처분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조업정지 20일.
예.
여기에 법을 누적해서 위반한 사실은 확인이 됐습니다.
아, 그래요.
예.
획기적인 방안, 제련소 측에서 이걸 설치를 한다면 그 획기적인 방안이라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글쎄, 제가 획기적인 방안이 어떤 게 나올지는 모르겠는데요.
예.
제련소 지금은 1공장하고 2공장은 그 오염 정도가 지하수 오염, 토양 오염, 뭐 침출수 나오는 거 이러한 것들로 미뤄봤을 때 임계치가 넘어서서 어떻게 그 다른 방안을 찾을 수는 없을 것 같고, 좀 조심스러운 이야기지만은 1공장을 폐쇄 복구하는 것으로 획기적인 방안이 나올 수도 있겠다.
예. 예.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1공장을 폐쇄 복구하는 방안?
예. 예, 예.
아, 일단 폐쇄해서 다시 새롭게 복구하는.
예. 그렇게 해서 2, 3공장, 그리고 지금 신청한 일반 산업단지 허가를 받아서 잘 지금 그 무방류 시스템을 뭐 공사를 하고 이렇게 해서 잘 정화를 시켜서 공장을 계속 가동하겠다.
예. 예.
아마 획기적인 방안이 나오면 그 정도일 거라고 그렇게 봅니다.
일단은 제련소 측의 대책에 대한 방안을 보겠다는 것으로 일단 이렇게 연기가 된 사유를 보고 계시는 거고, 어떻습니까?
예, 예.
12월에 그렇다면 연기가 된 12월에는 조업정지 4개월 처분, 120일 처분이 받아들여지게 될까요?
네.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뭐 누적 위반 사항은 확인이 됐으니까 이걸 뭐 처음부터 없던 걸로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아마 조업정지 기간을 좀 조정을 할 수는 있지 않겠나.
예. 아,
그래서 결국 그 조업정지 결정은 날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예. 그러니까 12월에서 또 미뤄지지는 않겠죠? 일단
이번에는 뭐 12월 달에 결정을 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으니까 더 이상 미뤄지지는 않을 겁니다.
못을 박았군요. 예. 그러니까 이 4개월 조업 정지를 좀 단축할 수는 있겠다. 뭐 이 정도는 예상을 하시는 거군요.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석포제련소 측은 지난 12월부터 환경 보전을 위해서 그 아연 제련에 사용한 물을 단 한 방울도 방류하지 않는 이른바 무방류 시스템을 도입했다라면서 이제 언론을 통해서 홍보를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이 혹시 석포제련소 행정처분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예, 예. 뭐 다소 있을 수도 있겠는데 지금 그 120일 행정처분을 요청한 것은 지금 무방류 시스템하고 별로 상관이 없는 부분입니다.
예.
이거는 이중 옹벽조하고 그리고 우수 저장 시설 여기에 대한 위반이기 때문에 그거하고는 별로 상관이 없을 거고, 그리고 지금 그 무방류 시스템을 해서 물을 한 방울도 공장 밖으로 배출하지 않았다.
아, 그래요. 예. 예. 아, 예. 음.
그런데 침출수에서 공장 밖으로 하천으로 이렇게 흘러나오는 것이 계속 확인이 됐죠. 그리고 공장 내 지하수 오염이 원래 그 최대 33만 6천 배나 오염이 돼 있는 게 확인이 됐습니다.
예. 그래요. 예.
예.
참, 너무나 심각하군요. 그러니까 그 공장 내 지하수 오염이 카드뮴 기준치라는 게 있잖아요.
예.
허용 기준치, 카드뮴.
예, 예. 예.
그거 거기에 33만 배나 더 많이 나오고 있다고요.
예, 33만 6천 배까지 확인이 됐습니다.
아유, 참.
그리고 무방류 시스템이 이게 사실은 검증되지 않았고, 구미 공단 같은 경우에도 총인에 대해서는 이 무방류 시스템이 별로 효과가 없다라는 것이 이렇게 확인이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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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그리고 무방류 시스템을 하더라도 이 농축된 슬러지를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거기에 대한 방안이 또 나와야 되는 거죠.
그렇군요. 지금 경상북도 입장에서는 이게 지금 이 제련소가 이게 엄청난 산업이다. 그러니까 경제적 파급 효과 이거 무시 못한다. 그리고 지방 소멸을 좀 자극할 그런 영향 이런 것도 고려해야 된다.
네.
조업 정지는 너무 가혹하다.
네.
이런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 이런 경상북도 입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본래 여기 그 공장이 들어설 입지가 아닌데 공장을 허가한 그부터가 사실은 문제의 시작이고,
그러니까요. 그 낙동강 최상류 아닙니까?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이라도 이제 1,300만 명 낙동강 유역 국민들의 식수에 대한 불안을 해소하고 지속 가능한 사회를 만드는 길이 마땅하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그 불법 행위를 할 수밖에 없는 기업을 언제까지 이제 그 경제라는 미명으로 잡아둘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예. 예.
그리고 불법을 한 제련소에 대한 처벌은 가혹하고, 1300만 명 낙동강 유역 국민들의 식수 불안에 대해서는 가고하지 않다는 것이 이철우 지사의 그 논리인지 모르겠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이게 근본적으로 여기 자리를 <laughs> 잘못 잡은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제련소라는 이 산업 특징이 아무리 어떤 뭐 시설을, 예, 환경 시설을 설치해도 이걸 어떻게 막을 수가 없는 거죠?
네. 서천의 그 장항제련소라고 1990년대 초반에 폐쇄가 됐는데요.
예, 예.
30년이 지난 아직도 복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후.
거기는 강상류도 아니고 바닷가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는 강 최상류에서 이렇게 완전히 그 오염 임계치를 넘어선 이 공장이 가동된다는 것은 지금 정부에서 그린 뉴딜 정책을 이렇게 코로나 이후에 경제 사회적 그 극복 정책 방향으로 자꾸 가는데 이러한 공장을 그대로 방치를 한다라면은 그린 뉴딜 정책에 또 맞지 않는 그런 일이라고 봅니다.
예. 아하. 예. 아, 그렇군요. 그쪽 제련소가 한 몇 년 정도 운영을 했던 건가요? 대략.
1970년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딱 50년이죠.
아, 그러니까 70년에 시작해서 90년까지 가동을 했고, 그리고 나서 90년부터 2020년 지금까지 복구를 하고 있는데 안 됐다.
예.
아, 지금도 가동이 되는 거예요? 그 제련소?
장항제련소요?
예, 장항제련소.
장항제련소는 1930년대 가동을 시작해가지고, 일제강점기 시대에 가동을 하다가, 이게 그 90년대 초반에, 폐쇄를 했습니다.
아, 30년대. 예. 한 60년 하다가 예, 폐쇄를 했고, 그런데 그 환경을 치유하는데 아직도 지금 안 되고 있다.
예, 예. 예, 그렇죠.
30년이 넘어도.
예, 예. 지금부터 그쪽 주민들이 뭐 질병 발생이 이렇게 서서히 나온다고 그렇게 보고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같은 경우도 우리 저기 봉화 석포제련소도 70년부터 가동을 한 건가요? 여기는?
예, 만 50년 됐죠.
그러니까 만 50년 됐으니까 지금부터 환경 그 복구를 한다고 해도 수십 년 앞으로 더 해야만 하는.
예, 예. 제가 봤을 때는 여기가 강상류기 때문에 함부로 이렇게 복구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최소한 50년에서 100년은 걸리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아, 지금도 늦었군요. 아, 지난달이었죠. 영풍 공대위에서 이제 봉화군수를 직무유기로 고발을 했는데 이 얘기는 좀 다음에 기회 있을 때 좀 하고 이제 마무리를 좀 지어야 될 것 같아서
<laughs> 아, 네네. 예, 예.
마지막으로 좀 한 1분 정도 남았는데요. 좀 덧붙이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좀, 예, 전해주시죠.
예, 예. 아, 이게 낙동강 최대 그 수질 오염, 주범 중에 하나가 석포제련소지 않습니까?
예.
이 석포제련소 문제는, 언젠가는 반드시 해결을 하고 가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은 낙동강 유역에 살고 있는 1300만 명 국민들이 이 지속 가능한 사회를 만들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이게 물이 인간이 그 생존하는 데 있어가지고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 이 물의 식수에 대한 불을 없애는, 그 길이 빨리 이루어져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 지역사회, 그 뭐 경제적인 문제도 중요합니다만, 그렇죠? 일단 인간의 생명이 더 중요한 거니까요, 환경이. 일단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영풍 석포제련소 공동대책위원회 김수동 상임공동대표였습니다.